안녕하세요. 자기계발 응원 채널 탤리TV의 탤리입니다. 인생의 봄 프로젝, 몸도 맘도 무거운 나를 버리고 팔랑팔랑 나비로 변신, 나비 프로젝 나클 잘 진행되고 계신가요? 건강을 위해, 더 나은 인생을 위해. 다이어트 영상 댓글을 보며 이번 영상을 찍어야겠구나 생각했어요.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에휴, 힘들어요. 다이어트는 평생 숙제. 작심삼일이에요. 여러분 목표, 이번의 경우는 다이어트. 첫째, 성공 가능성과 성공 시기. 둘째, 여러분 댓글에 대한 저의 생각. 셋째, 다이어트 승률을 높이기 위한 방법 2가지와 배고플 때 대처법 3가지를 공유합니다. 먼저 여러분 이번 다이어트 성공 가능성과 성공 시기를 점쳐보죠. 다이어트에 대한 생각을 떠올려보세요. 3, 2, 1, GO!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그 생각에 따라 이미 반 이상 승률이 결정돼요. 100m 출발 선에서 스타트가 좋으면 이길 가능성이 높듯, 난 안 돼, 그냥 살 거야. 다이어트는 힘들어 가 먼저 떠오르셨나요? 아님 이번엔 달라, 꼭 해낸다, 해보자, 어떻게 해야지? 란 생각을 하셨나요? 바로 그거예요. 변명거리 혹은 해보자라는 생각에 방법을 생각하셨는지 여부에 따라 다이어트의 성공 가능성에 큰 첫방향을 결정하죠. 바로 여러분 원하는 목표에 대한 태도, 마음가짐. 어쩔 수 없다 생각하는 게 설령 사실이든 변명이든 문제가 있다면 방법을 찾아야겠죠. 해내기 위해선. 변명이 아닌 방법을 찾아보자 생각하셨다면 첫 관문 통과. 방법을 찾아 전략적으로 시도하고 해내서 성공에 이르죠. 자, 여러분 다이어트 성공 시기는 하긴 해야 되는데 너무 하기 싫어 혹은 이런저런 변명이 먼저 떠올랐다면 글쎄요, 여러분 아직 꼭 다이어트가 필요한 절실한 상황이 아니신 건 아닐까요? 아직 시기가 아닌 거죠. 스스로 절실하게 움직일 이유가 없는 거예요. 똑같이 버스가 오더라도 다음 버스가 온다면 놓쳐도 그만. 하지만 막차라면 있는 힘을 다해 뛰겠죠? 버스를 타기 위해. 연예인 입금 전후 다이어트 성공 사진이 인터넷에 떠돌 때가 있죠? 만일 이번 다이어트를 성공하면 통장에 1억이 꽂힌다면 먹게 될까요? <laughs> 만일 좋아하는 음식이 있더라도 먹으면 큰 수술을 해야 한다거나 죽게 된다면요? 다이어트를 실패하면 내가 사랑하는 일을 못 지키거나 안 좋은 일이 생긴다고 생각한다면 그래도 먹게 될까요? 다이어트 성공 여부와 그 시기는 애초에 다이어트 이유가 얼마나 강력하고 절실한지에 달려있어요.
둘째, 댓글에 대한 저의 생각. 작심삼일요? 어때요? 3일에 하는 거잖아요. 통장 잔고에 돈을 저축하는 걸 생각해보세요. 쌓이고 쌓이고 모이죠? 3일하고 하루 쉬고 다시 작심삼일 작전. 될 때까지 하면 돼요. 파이팅! <laughs> 포기하지 않는 한 누구도 여러분을 막을 수 없어요. 다이어트 힘들다고요? 힘들다는 건 대부분 사람들이 하기 힘들다는 거죠. 그렇기에 그걸 해냈을 때 기쁨이 더 크죠. 달성한 여러분 멋진 모습을 상상하며 전진! 다음은 평생 다이어트요? 그렇죠. 살아있는 한 우린 계속 먹어야 하니 쉽진 않지만 일단 한번 흐름을 만들어 두면, 즉 좋은 습관을 만들면 이후 유지하기는 좀 더 수월해져요. 식사 후 양치하듯 좋은 식습관의 결과로 건강한 몸과 적정 체중을 유지하게 되죠. 가끔 과식요? <laughs> 저도 물론 해요. 좋진 않지만 피곤해서 하루 양치 안 한다고 이가 바로 심하게 썩진 않죠? 자, 이제 본격적인 승률 높이기 방법 중 첫 번째 방법. 궁극적 목표와 단계적 목표 그리고 방법을 세우고 단기 목표 달성 시 스스로에게 작은 선물을 주며 승리를 자축하기. 예를 들어 단순 체중 감량이 아닌 에너지 넘치는 건강한 나를 위해 다이어트. 즉 구체적으로 목표와 실행 방법을 정하고 실천. 이번 달까지 2kg 감량, 한 주에 0.1kg 감량. 이를 위한 구체적 방법을 찾고 행동으로 옮기기. 그 과정에서 단기 목표를 달성 시 작은 선물을 스스로에게 주세요. 그 다음 목표를 향해 뛸 수 있는 에너지뿐 아니라 그 과정을 즐기는 거죠. 현금 1억이 꽂힌다고 생각해보세요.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 라고 하죠. <laughs> 성형수술비를 절약하는 거잖아요. 건강을 통해 병원비를 절약. 작은 선물 충분히 받을만 하죠. 승률을 높이기 위한 두 번째 방법. 기본에 충실하되 피드백을 통해 전략적으로 대응하기. 기본이라 하면 다이어트는 덜 먹고 더 움직이면 되죠. 일을 해야 하니 본인 상황에 맞는 하루 칼로리를 고려 식사 횟수를 나눠서 지속 가능한 식단으로 유지. 안 그러면 더 무서운 요요가 오죠. 그리고 매일 체중을 확인. 규칙적인 시간에 체중 확인을 통해 전날 먹은 날과 운동량을 고려 체중 변화를 확인해서 목표를 향해 다음 먹을 종류나 양을 조율할 수가 있어요. 보통 체중은 아침 식사 전 화장실을 다녀온 후 규칙적인 시간에 확인하는 게 좋아요. 자, 다음 먹는 것만 떠오르고 배고플 때 세 가지 대처법으로 이겨내기. Number 1, <laughs> self-talk, 즉 혼잣말 중 긍정확언, 자기 세뇌를 하는 거죠. 이번엔 이긴다. 이번엔 해낸다. 그게 나야. 난 하기로 한 건 한다. 다이어트를 시작하려는 이유를 떠올리며 여러분의 의지를 다이아몬드 강도로 변신하는 거예요. 소원을 말하세요. 매직 터치, 아브라카다브라, 변신. Number 2, 스스로를 응원, 격려 혹은 냉정하고 객관적인 피드백하기. 현재의 감정 상태를 인정, 힘내도록 응원을 하고 또 올바른 결정하도록 하기.
배고프지? 당연해. 근데 이렇게 해보면 어때? 괜찮지? 잘했어. 역시 멋져. 혹 과식을 했어도 죄인 취급하듯 스스로를 몰아붙이거나 혹은 체념하듯 네가 그러지 뭐. 그럴 줄 알았어. 라고 독약 같은 폭탄을 스스로에게 투하를 하지 마세요. 투하 금지! 보통 남에겐 관대한데 본인에게 모질게 혹은 칭찬이나 격려를 제일 뒤로 밀어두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스스로에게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보세요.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리고 다시 시작하면 되죠. 승부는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포기하기 전까지. 최근 저의 경우를 예를 들어 볼까요? 상황상 오후 2시가량 간단히 간식을 먹고 4시쯤 허기가 져서 미숫가루를 조금 마신 뒤 쉬는 시간 없이 에너지 소비가 많은 일을 마친 뒤에 늦게 퇴근했어요. 아, 배고파 죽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죠. 이 상황에서 먹기 시작하면 그냥 식욕폭발. 더 큰 문제는 바로 수면 시간도 늦어지게 되죠. 그야말로 악순환. 많이 배고프지? 근데 너 지금 피곤하잖아. 자고 싶잖아. 지금 먹으면 늦게 자야 될 텐데 괜찮아? 저를 설득하는 거죠. 너 굶지 않았어. 아침 점심 먹었고 미숫가루까지. 먹을 거 생각해봐. 정글의 법칙 보면 조금 먹고도 살잖아. 건강을 위해 금식도 하는데 뭐. 이때 악마가 한 방 날리죠. 꼬르륵. 그럼 축하해. 이제부터 활활 타겠네. 네 지방. <laughs> 성장 호르몬 나는 소리잖아. 더 젊어지고 건강해지잖아. 알잖아. 지금 이 순간만 지나면 평온한 시간이 온다는 거. 이 대화의 과정에서 이성적인 결정을 하게 될 확률이 높아지죠. 마라톤의 죽음의 구간이 있듯 아주 배고픈 시기가 지나면 그닥 배고픔을 안 느끼는 평온한 시간이 오는 것을 알게 되실 거예요. 이 또한 지나가리. <laughs> 지는 날도 있죠. 괜찮아. 아직 8시도 안 됐어. 너 저녁 안 먹었잖아. 오늘은 특별한 날이잖아. 등 나를 합리화시키는 변명을 찾아내게 하는 악마의 속삭임에 지는 거죠. 사람에 따른 아주 진화하고 영리해지는 악마의 목소리. 그럼 쿨하게 그래 오늘은 졌다 인정. 그리고 그 다음날 다시 시작하면 돼요. 넘버 3. 환경 설정과 상황 설정을 통한 관심 돌리기. 31번 동영상에도 말씀드렸듯 환경 설정, 상황 설정이 중요해요. 여러분은 이제껏 여러분이 드신 음식의 종류와 양의 결과예요. 뼈 때리는 말이죠? <laughs> 저도 그래요. 여러분은 여러분 주위에서 보이는 것을 먹게 되죠. 따라서 먼저 환경 설정. 안 좋은 살찔만한 먹거리를 치우세요. 아예 근절을 위해선 쇼핑을 할 때 사지 마세요. 대신 덜 찌는 건강한 먹거리를 눈에 보이게 놓아두세요. 다음은 상황 설정. 배가 고프면 우선 물 마시기. 가짜 배고픔인지 확인하는 거죠. 다음 여러분이 좋아하는 몰입할 만한 일 혹은 일단 시작하면 먹지 못하는 일을 미리 생각해 두세요. 배가 고프면 나는 뭐뭐를 한다. 미리 생각을 한 뒤 실제 배가 고픈 상황이 오면 바로 그 일을 시작하세요.
참을 만한 배고픔일 땐 좋아하는 일을 하다 보면 먹는 생각이 사라질 확률이 높고 그 극한 시기가 지나면 다시 평화의 시기가 오죠. 마라톤 죽음의 구간을 잘 넘기기. 다이어트 너무 오래 걸린다고요? 여러분, 여러분이 무언가를 하든 하지 않든 시간은 흘러요. 인생의 마지막 순간 뭐뭐 했어야 되는데 라고 후회하기보다 오늘부터, 아니 바로 지금부터 좀 더 행동하고 덜 후회하는 삶은 어떨까요? 좀 더 행동하고 덜 후회하리라. 제가 최근 꽂힌 말이에요. <laughs> 여러분, 인생 한번 살아요. 무엇보다 영원히 살지 않죠. 오늘 아침 눈을 뜨는데 뜬금없이 예전 했던 생각이 다시 떠올랐어요. 내 나이 49, 평균 수명으로 예상해서 건강한 행동력이 있는 기간이 몇 년 남았는지, 그중 3분의 1은 자고 3분의 2 중 먹고 기본적인 생활활동을 빼면 헐, 정말 얼마 안 남았네. 현재와 앞으로 시간에 대해 그 방향에 대해 좀 더 소중하게 무엇보다 현재를 누릴 수 있는 걸 누리며 용기 내 하고픈 일을 하며 무엇보다 나를 아끼며 행복하게 의미 있게 살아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도 한 번쯤 잠깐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이고, 너무 깊었나요? 하루라는 선물을 그냥 흘려보내는 게 아닌 여러분이 진정 원하는 의미 있는 것으로 채워보세요. 여러분 인생의 엑스트라가 아닌 주인공으로 사세요. 보스처럼 살아라? 아니요. 남들 눈치 보지 말고 그냥 보스로 사세요. 생각만 하지 말고 행동하셔서 원하는 걸 얻으시고 즐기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를. 아브라카 다브라 매직 터치. 가볍고 생기있게 예전과 다른 삶으로 보다 나은 미래를 꿈꾸는 에너지로 현재를 버티고 더 나은 삶을 희망으로 설레는 마음으로 여러분 꿈의 보물창고에 오늘도 희망 한 스푼, 건강한 체중 감량 나비 클럽 나클에 합류하고 싶으신 분은 아래 댓글에 기간 포함 빼고 싶은 수치와 yes 라고 남겨주세요. 몇 월까지 2kg yes와 같이 여러분의 가슴 벅찬 성장 성공을 탤리TV의 테리가 기원하고 응원합니다. 화이팅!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도움된 분께 많은 공유 부탁드려요. 도움되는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